꼭 알아야 하는 민사소송 지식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처럼 처음에 피고에 대한 소장 부분이 송달이 안 돼가지고 주소보정 명령을 받았고, 주소보정 명령에 따라서 주민등록 초본을 띄보니까 주소지가 똑같아. 그래서 법원에다가 재송달해 주십시오라고 해서 신청을 했더니만 또 날라왔어. 주소보정 명령이. 왜냐? 또 송달이 안 된대. 분명히 얘가 그 집에 사는 것 같은데 왜 송달이 안 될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재송달을 했는데도 송달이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요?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고 25년간 2천여 건의 소송을 직접 수행한 경험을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재송달을 했는데도 송달이 안 될 경우는 왜 안 될까요? 분명히 주민등록표에 보면 있는 그 초본에 있는 주소지가 맞는데 왜 안 될까? 혹시 피고가 날 피하는 거 아니냐? 법원에서 소장이 갈 줄 알고. 그럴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나 이번 주 소장 접수시켜서 이렇게 미리 말을 해버리면 피할 수도 있겠지만 통상적으로 그거는 아닙니다. 보통은 보면 주간에는 회사에서 근무를 하든지 어디 영업소 가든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부부가 있더라도 어떻습니까? 같이 맞벌이 하는 경우가 많고 자녀가 있더라도 학교 가고 뭐 이러니까 낮에 주소지에 사람이 없어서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면 낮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계속해서 우편 집배원 보고 그거 가서 해주셔야도 백날 해도 안 돼. 뭐 아파가지고 집에 쉬지 않는 이상은. 그러면 혹시 밤에 해주면 안 될까? 또는 휴일날 해주면 안 될까? 이러는데 밤하고 휴일날에는 우체국에서 안 가요. 가주시면 좋겠는데 안 갑니다. 그러면 내가 들고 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하죠? 그게 바로 특별송달입니다. 뭐냐면 야간, 휴일 등에도 송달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특별송달 신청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특별송달 신청을 어떻게 합니까? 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특별송달 신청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인 r19co.kr에 가면 하단 우측에 나홀로소송 서비스가 있습니다. 거기를 주로 대여금 청구소송 첫 번째 이런 걸 딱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법원으로부터 주소보정명령이 올 경우 조치방법에가 첨부 주소보정서 양식이 있어요. 이걸 다운을 받으십시오. 받으셔가지고 여기에 법원이 쓰는 양식을 올려놓은 건데 쭉 보면 하단부에 특별송달 신청돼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에 보면 통합송달, 주간송달, 야간송달, 휴일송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체국 집배원님이 가는 것이 아니고 법원 집행관이 가는 경우예요. 그래서 법원 집행관이 한 번 더 가주라, 주간에. 근데 우체국 집행관이 갔을 때는 없다가 법원 집행관이 간다고 있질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야간 송달, 휴일 송달을 해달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주간, 야간, 휴일을 다 해달라는 통합 송달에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체크를 신청하시는데 밑에 설명이 있어요. 수취인 부재, 폐문부재 등으로 송달되지 않는 경우에, 사람이 없는 거죠, 낮에. 특별송달, 그러니까 집행관 송달 또는 법원 경위 송달을 희망하는 때에는 특별송달 신청란의 네모 박스에 체크 표시를 하고, 통합송달, 주간송달, 야간송달, 휴일송달 중 희망하는 난의 박스에도 체크 표시를 한 후 이 서면을 주민등록표 초본 등의 소명자료와 함께 법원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신청했더니만 송달료가 부족할 수도 있어요. 특별송달은 돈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럴 경우는 법원에서 또 옵니다. 연락이 와가지고 송달료 더 내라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통합송달은 채권자가 복수의 송달 방법, 주간, 야간, 휴일을 한 번에 신청할 수 있는 집행관 송달 방식을 말합니다. 해가지고 그러면 이걸 신청하면 집행관이 주간에도 갔다가 없으면 야간에도 갔다가 없으면 휴일에도 갔다가 이렇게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시면 뭐 재송달, 그 다음에 특별송달의 의미를 좀 아시겠죠. 그래서 법원에서 또는 변호사한테 맡겼더니만 피고한테 소장이 송달 안 된다 그래. 자꾸 뭐 직원한테 물어보면 뭐 안 돼가지고요, 뭐 재송달 하고요, 재송달해도 안 되니까 또 특별송달 하고요, 정 안 되면 공시송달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정도는 알아두셔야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